in타로TV.
안녕하세요. 바다같이 넓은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in타로TV 해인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애타는 마음으로 헤어진 그 사람을 기다리는 분들을 위해 7월 상반기 재회타로를 준비했습니다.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나에 대한 마음은 어떠한지, 연락이 올 건지, 내가 하는 게 좋을 건지, 과연 우리에게 재회가 가능할 건지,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도 진심을 담아서 리딩해 드릴게요. 번호는 1번에서 4번까지 준비했고요. 상대방의 이름이나 얼굴을 떠올리면서 번호를 골라주세요. 잠시 번호 고를 시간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모두 번호를 고르셨을 거라 생각하고 진심을 담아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성향을 먼저 보시자면 나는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일편단심이고 항상 생각했을 때 그 사람만 바라보는 성향이 있으세요. 일명 일편단심이라고도 얘기하죠. 상대가 어떤 상황이 돼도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하는 부분도 있고, 또 필요하다면 조언이라든가 이런 것도 정말 서슴지 않고 열심히 해주는 그런 사람이기도 하세요. 대인관계나 이런 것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두루두루 사람 좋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상대방한테 참 넓은 마음으로 엄마같이 많이 품어주고 챙겨주고 했을 거로도 보여지시고요. 그런데 상대의 모습에서는 고지식한 면도 있고 무뚝뚝한 것도 있고요. 그러면서도 어떤 속마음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지 않는 스타일. 그래서 항상 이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건 맞을까? 막 이런 걱정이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끔 만들 수 있다라고도 보여주세요.
그러다 보면 의심도 할 수 있고 상대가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런 믿음이 생기지 않는 상황에서 있다 보면 서로 관계성이 깨지는 부분이 생기고요. 만나면서도 잘 이어지지 못하는 부분들, 늘 불안한 감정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러다 보면은 상대방은 좀 나를 믿지 못하는 거에 대한 원인 제공은 했지만 나를 믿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좀 막말이라든가 말로 인해서 나에게 상처를 많이 준 사람이다라고도 보여지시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연락이 안 되고 두절되고 계속 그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항상 나아지겠지. 이 사람의 주변 상황이 좋아지면 또 만날 수 있겠지. 계속 기대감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지시거든요. 상대가 나를 생각하는 어떤 마음에 있어서도 연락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가 정말로 내 자신이 상대의 상황이 좋아지고 그러면 또 아무 일이 없다는 듯이 연락이 오거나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거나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새롭게 연락을 하고자 해도 내 상황이나 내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모든 것들을 좀 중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면 항상 나는 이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가려면 계속 기다려야 되고 계속 마음을 비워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주변에서 너는 왜 그 사람 왜 만나? 그냥 버려 라는 얘기도 들을 수 있기도 해요. 그런데 이상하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 자꾸 기다리게 되는 그런 마음들이 좀 있다라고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또 한참 연락이 없는 상황이 지속이 되면 답답하지만 이러다가 끝나겠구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좀 시간이 지나서 아무 일이 없다는 듯이 잘 지냈어 이런 연락이 온다면 굉장히 또 나는 마음이 많이 흔들리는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그래서 재회는 가능할 수 있지만 이런 관계가 계속 패턴으로 이어진다면 많이 내 자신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무조건 이 사람을 끝내야 된다는 거는 아니지만 내가 중심을 잡고 선택을 했을 때 상대방한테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끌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 보이세요. 칼라에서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의 의미로 뽑은 부분인데 이렇게 보면 여린 칼라, 안정감 있게 들어오는 부분들은 있어요. 그래도 대화나 이런 거를 통해서 만남을 자꾸 하다 보면 관계성은 또 이루어질 수는 있는데 여전히 사랑을 베풀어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내가 다 흡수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은 있다라고 나오세요. 하지만 만남을 통해서 즐거움을 통해서 계속 이어간다면 무겁지 않게 만남을 이어갈 수 있는 부분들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렵고 힘든 어떤 흐름이 있었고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힘들었던 것들은 분명히 있다라고는 보여지지만 그래도 화해라든가 같이 이어질 수 있는 어떤 여지는 있어 보이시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나의 중심이 가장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나오세요. 만나게 된다 하더라도 내가 중심을 갖고 조율을 해 나가야지만이 재회 이후에 흐름이 안정적으로 잘 흘러갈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힘들다면 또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지혜도 좀 필요하게 보이시기도 하고요. 힘들지 않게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가시려고만 한다면 좋은 인연으로 이어가실 수 있는 부분으로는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 안에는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포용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 만남이다 라고 보여지세요. 자, 여기까지 1번의 리딩이었습니다. 2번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2번에서는요, 상대방의 어떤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고지식하기도 하지만 표현도 좀 없고요. 그러면서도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좀 조언도 해주는 사람이고 약간 오빠 같은 사람, 굉장히 또 성숙한 사람, 나이하고는 관계없이 모든 것들을 그래도 베풀어 주려고 하고 포용해 주려고 하는 상대분의 모습으로는 나오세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심하다 보니까 잔소리가 많아진다든가 또 이런 이런 것들이 잘못했다고 자꾸 지적을 했을 때는 나도 자존심도 있는 사람인데 너무 가르치려고 드는 그런 모습에서는 굉장히 내 스스로가 지치고 힘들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래서 관계성에 있어서는 제대로 잘 이어지지 못하면서 좀 답답한 관계로 끝이 나는 부분도 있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러면서도 상대방은 나하고의 만남은 즐겁고 좋았던 거는 있었지만 자꾸 주변 사람의 흐름으로 주변 사람의 이야기나 이런 거로 인해서 구설수라든가 이런 안 좋은 일로 인해서 우리 관계가 소원해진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그런데 워낙에 뭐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얘기가 돼야 되는데 자꾸 얘기 안 하고 혼자 쌓아두기만 하다 보면 서로 대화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또 그러면서도 현실적인 어떤 부분 때문에 계속 관계를 잰다든가, 아, 이랬으면 좋겠고 또 저랬으면 좋겠고 자꾸 다가오는 것보다는 자꾸 내 스스로는 재는 모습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멀어진 그런 관계이시기 때문에 혹시라도 연락을 했을 때 만남은 이루어지실 수 있지만 내 자신이 이 사람을 만날수록 기대감이 많이 깨지시는 거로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재회를 바라시는 것보다는 그냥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훨씬 편하실 수 있다라고도 나오세요. 그래야 이 사람이 다냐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비워놓으신다면 새로운 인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더 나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도 보여지시거든요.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마음에 있어서도 실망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그만뒀다라고 생각을 하는 데다가 자신의 잘못보다는 오히려 상대방은 나의 잘못으로 여기는 부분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생각도 많고 오히려 연락이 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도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아이 같은 모습이 또 있어서 상대방은 내가 연락을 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크다, 이렇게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렇다면 상대방에서 그래도 연락이 오겠냐 해도 해볼까 하다가도 조금 기다려봐야지, 좀 나는 다른 일을 해야지라든가 이런 연락을 먼저 행동력 있게 보여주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모습 때문에, 그리고 내가 연락을 해도 내 자신이 좀 냉정하게 안 받아주실 거라는 생각도 하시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락이 먼저 오는 경우도 좀 없고 또 어떤 생각에 있어서도 크게 나를 생각하는 부분도 없는 거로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과의 재회나 이런 부분에 있어도 재회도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재회가 된다 하더라도 방향성을 잃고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오히려 내가 만남을 통해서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고 화가 자꾸 생기는 부분이 있다라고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재회를 좀 바라는 것보다는 새로운 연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가신다면 더 좋지 않을까로 보여지세요. 새로운 마음으로 이 사람을 예를 들어 내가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다시 만난다 하더라도 다시 답답하게 꼬이고 힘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 좀 어려운 부분들은 있겠지만 그래도 마음을 계속 비워가면서 이 관계를 좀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도 보여지세요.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좋은 부분들은 좀 없고 재회도 어렵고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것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러면서도 연락도 오는 것도 어떤 행동이라든가 이런 게 좀 흐지부지가 되는 부분으로도 나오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내 자존심을 더 지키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잊고 마음 비우면서 잊어버리고 새로운 인연을 더 만나보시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나오세요. 많이 실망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재회만이 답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지세요. 여기까지 2번의 리딩이었습니다. 3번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3번에서는요, 두 분의 성향이 많이 다르신 거로 나오세요. 상대방은 성격이 좀 급하실 수도 있고 어쩌면 내 성격이 그럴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대방이 성격도 굉장히 급하고 어떤 일에서도 추진력 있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 성격이라면 나는 잘 좀 참고 인내해 주려고 하는 거, 또 포용해 주려고 하는 부분들은 있지만 그런 변화가 많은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든 부분들도 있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상대방은 이제 어떤 일이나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시작하는 단계고 나는 어느 정도 안정이 돼 있는 단계로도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한테 격려도 필요하고 또 봐줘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고 포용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많을 수 있을 거로 보여지세요. 그런데 나는 항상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걸 알고 잘 챙기고 잘 베풀고 주었다라고 해도 항상 상대방의 어떤 변화무쌍한 행동이라든가 좀 생각이 좀 없는 것 같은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관계가 좀 중지되고 깨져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많이 다툼도 있으셨을 거로 보이시고요. 나 자신은 좀 진중해졌으면 좋겠고 차분해졌으면 좋겠다 이지만 또 상대방이 생각할 때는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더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내 자신이 항상 기다려주고 또 맞춰주고 하는 어떤 나의 성향 때문에 상대가 좀 안정되고 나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이나 이런 것들이 크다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런데 카드에서의 상황에서도 봐도 결과적으로는 어떤 관계가 깔끔히 끝났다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이런 경우는 재회가 가능하기도 하고 재회가 되시고 나서도 전에 알던 사람의 모습보다는 좀 더 많이 변화가 된 후에 나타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새롭게 재회하고 다시 만난 후에는 오히려 과거에 좀 가벼워 보이고 굉장히 자유분방하고 했던 모습이었다면 다시 시작할 때는 좀 더 진중해진 부분도 있고 좀 안정감은 있어 보이지만 약간 예민하고 냉철하고 차가운 이미지를 느끼실 수 있다라고 나오세요. 그래도 이렇게 재회가 다시 됐을 때는 나 자신이 또 한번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이렇게 보여지는 이유에서는 상대방은 분명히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고 친구 같은 에너지로 서로 소통이 잘 되고 나에게 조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챙겨주고 또 맞춰주고 하셨던 거에 대해서 많이 그리워하는 모습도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서로 배려하고 친구 같고 관계성이 편하고 좋았던 거에 대한 기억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자신이 잘하는 일이 잘 안 돼서 힘들었다가 조금 더 나아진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당당하게 나에게 다가오려고 했던 그런 부분들도 보여지세요. 오히려 자기 상황이 좋아지면서 다시 다가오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면 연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는 부분도 있으세요. 오히려 상대방이 연락이 와서 좀 우리의 불안정하고 불규칙적이고 답답했던 관계에서 새롭게 변화가 오면서 소식이 오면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시거든요. 재회가 된 이후에도 새로운 어떤 변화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안정적이고 잔잔하게 편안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다라고도 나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과거에 기대가 깨졌던 부분들이 이제는 그 기대를 충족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고 보여지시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보시고 기다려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지세요. 그래서 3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언제 재회될까? 우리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보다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나 모든 일에 있어서 좀 열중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면 나 자신에 대한 업그레이드 되고 그러면서도 성숙되게 상대방과 재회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고 나오시기 때문에 좀 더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면 좋겠다라고 보여지세요. 자, 여기까지 3번의 리딩이었습니다. 4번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4번에서는 내 자신의 성향도 되게 상대방한테 다 맞춰주는 성향, 희생하고 가족같이 되게 포용해주고 그랬던 모습들이 나오시고요. 일편단심이고 참한 성향, 또 착하단 소리도 많이 들었던 사람으로도 보여지세요. 그런데 여러 가지 주변 상황들이 힘들었다라고 나오시는 거는 상대방이 바쁘기도 했겠지만 전과는 다른 모습 때문에 많이 내 자신이 괴롭고 힘들었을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런데 연락은 운명적인 어떤 연결고리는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또 끊어졌다가 연락됐다가 이어졌다가 하시는 것들이 좀 많이 반복이 되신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상대의 모습에서는 차갑고 냉정하고 또 어떨 때는 칼 같은 모습들, 그러면서도 또 반듯하게 고지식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는 말들은 다 틀리는 건 없지만 나 자신이 되게 지치고 어떨 때는 가끔씩 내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그런데 연락이 와서 다시 재회가 되고 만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지만 이번에는 내 자신이 연락이 와서 만날 때는 좀 그만하고 싶은 마음이 내 스스로가 드실 수 있다라고 나오세요. 많이 지치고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다시 연락이 와서 재회가 됐을 때도 기쁨보다는 앞으로의 상황을 더 걱정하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좀 편하게 먹어야 되는데 마음이 편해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보여지세요. 상대방은 나하고의 만남을 싫거나 하지는 않았던 거로 보여지시거든요. 그리고 내가래도 지금이라도 다시 연락하고 다가가면 그래도 받아줄 거라는 생각도 있고요. 그러면서도 이미지적으로는 여왕처럼 굉장히 좀 당당하고 자존심 센 그런 사람으로도 기억하고, 그러면서도 주변 사람한테 관대하고 어떤 일에도 참 적극적인 괜찮은 사람으로 여기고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내가 연락을 한번 해볼까 말까 하는 부분들은 있지만 좀 받아줄까 하는 어떤 갈등 요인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나오시거든요. 마음에 있어서는 규칙적으로 연락을 좀 통해서 사랑을 회복하고 내가 즐겁게 행복하게 또 재회를 한 후에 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시기 때문에 연락이 와서 만난 이후에는 하나씩 조율해 가면서 만나간다면 조금씩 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사랑도 느껴지고 열정이 살아나면서 사랑도 느껴지고 하는 부분들은 있으세요. 이런 경우에는 어떤 안정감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즐겁고 또 약간은 가볍게 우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좀 만나보자, 무겁지 않게 한번 만나보자, 이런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만남을 이어가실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세요. 불같이 확 좋아졌다가 그 이후에 두 사람의 관계가 조금은 지연이 됐다가 그러면서도 서로의 인연적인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좀 차분하게 맞춰가는 그런 부분들도 보여지시거든요. 좀 특별하게 손편지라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차분하게 해나가면 즐거운 만남도 될 수 있고 오래 가는 인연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그래서 좀 참고 인내한 거에 대한 기회가 오고 찬스가 오면서 우리 관계가 좀 평화롭게 잘 이어갈 수 있는 거로도 보여지거든요. 만남이 무거우면서도 안정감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즐거움이 생기면서 좋아지는 부분으로도 나오시기 때문에 조금은 인내하고 조금은 그 사람을 기다린다면 마음 편하게 하시면서 맞춰 나가신다면, 그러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나의 일이나 이런 부분에 좀 올인하고 공부를 한다든가 하면서 보신다면 상대방한테서 연락이 오는 부분들도 있는데 정 그런 게 기다려지기 어려우시다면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내가 먼저 연락을 해봐도 괜찮은 부분으로도 보여지세요. 누가 먼저라기 전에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한번 행동을 해보신다면 재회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로도 보여지세요. 좀 더 가볍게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말고 행동하기 하는 것이 4번에서의 핵심적인 답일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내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4번의 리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1번에서 4번까지의 리딩을 보셨는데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또 상담을 원하신다면 카카오톡에서 돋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사람인 타로를 검색해 주세요. 거기에 채팅하기를 누르셔서 해인 타로를 호출해 주시면 정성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